안녕하세요, 쭈니차니의 쭈니입니다. 오늘은 개천절, 이 어제였으니까 개천절 공휴일로 맞이해서 NC에 있는 주바운스 갈 겁니다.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지금 혼자 걷고 있긴 한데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주환이랑 하진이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순간이동 또 해야겠죠. 하나, 둘, 셋! 자, 왔습니다, 여러분. 엘베를 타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엘베를 타고 11층이에요. 11층. 안녕! 여러분, 이렇게 넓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뛸 수 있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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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렇게 뛸 수 있어요. 여기는 좀 스펀지 같은 거 있고, 여기는 징검다리랑 구름다리라나? 그래서 저기
가고 있는데 지금 아직 주환이랑 하진이가 인사 못해서 인사를 해주겠습니다.
아니 수준. 텀블링 돌아주세요. 야, 홍주환 너는 앉아봐. 묘기 해봐, 묘기 해봐. 야, 쭈니차.
저 1등까지
아, 도전. 이 정도 높인데 제 키만 해요. 아, 제 키보다 더 작아요.
아니 수준 선수 목에 버티지 못하는데요. 성공.
야, 끌어내려. 홍주환 대하네. 홍주환 소면교회 다니고 땡땡 아파트 땡땡동에 사는. 아, 내려 내려 내려.
예, 이겼다. 아, 증명해 보세요. 아니, 셀카 찍지 마시고요.
나 좀 찍어주세요.
아, 재밌게 놀고 있는 친구들. 오, 무릎이 많이 아프신 것 같은데요. <laughs> 조심해요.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왜 저거 타봅시다. 파란 색깔 갑시다.
셀카 찍지 마.
아, 파란 색깔 갑시다.
뭐 하는데?
이거 갑시다. 으아! 으아!
살려줘.
야, 하진이. 아, 다시 올라오세요. 다시 올라와. 내려가.
아,
다시 내려가. 내려가요. 빨리 내려가.
내려가. 왜 내려가?
다시, 다시, 주한이부터 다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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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성공. 뛰어. 오! 성공. 다시.
코리아인.
코리아의 힘이랍니다. 열심히 달려오시는 주한씨. <laughs> 아, 물 마십시다.
아니요.
아, 목말라. 역광이네.
저번에 이거
아, 완전 꽁꽁 쌓였네. <laughs> 벌써 힘들어. 우리 10분밖에 안 놀았잖아. 20분 놀았나?
모르겠어.
우리 힘들어할 게 아닌 것 같은데요.
거의 다 놀면 안 돼. 이제 밥을 먹어야 돼. 이제 거의 다 놀았긴 한데 이제 밥을.
밥을 좀 정해야 되니까 아직 안 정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돌림판으로 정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돌림판,
돌림판. 아, 거꾸로 되네.
돌림판으로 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눌러주세요. 원판 돌리기. 과연, 과연?
굶기.
굶기야!
<laughs> 아, 이거 아니야. 다시 해, 다시 해.
<laughs> 굶기 실화냐? 굶어야 돼요.
어떡해요?
지켜야죠, 약속을.
아니, 마음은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아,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겠죠? 아, 우리 굶기 걸렸는데 어떡해요?
굶으면 되지 우리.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laughs> 아, 진짜.
공짜 우리 공짜.
아니, 밥 먹으려고 왔는데. 눌러.
하나, 둘, 셋.
설정 완료. 원판 돌리기 제발. 굶기만 안 나와라. 굶기 나오면 진짜 굶겠습니다.
오, 떡볶이가 나왔네요.
우리 토요일에 먹었지 않나요?
아, 우리 토요일에 먹었는데 이거 다시 한 번만 주세요.
아, 다시 한 번만 합시다.
네.
먹고 싶은 거 나올 때까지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이제 진짜 막판, 찐막, 찐막.
네, 진짜, 진짜. 굶기랑 떡볶이 나오면 진짜 확정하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바꾸면 안 돼. 이제 바꾸면 안 돼.
라면 나오면. 아.
굶기가 났네요, 굶기.
<laughs>
공짜. 우리 공짜.
여러분 죄송해요. 편집할게요. 편집 삐.
자, 이게
공짜.
아, 진짜 여러분 굶는 건 에바예요.
만들었는데요. 돌리겠습니다.
공짜.
하나, 둘, 셋. 아, 잠깐만요.
원판 돌리기 해줘.
시험 삼아 한번 해봤는데 일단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중국집.
중국집!
아, 중국집 걸렸어.
중국집이 걸렸습니다.
아. 우리 진짜 뭐나 먹고 싶은 걸 나올 때까지 먹고 굶는 거 아니에요, 진짜.
자, 여러분, 만화 카페 왔습니다. 밥이 왔습니다. 이거는 햄야채 볶음밥, 이거는 김치볶음밥, 이거는 신라면, 이거는 뭐죠?
블루, 아니 레몬 블루베리 스무디? 아니 레몬 블루베리 에이드.
아, 맞아요. 그럴 거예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알지 못하.
하진이가 시킨 햄야채 볶음밥.
이미 비볐어요.
비벼요. 근데 볶음밥은 김치볶음밥이 최고예요.
자. 아, 진짜 맛있어요. 여기 썼다 에이드. 하, 너무 맛있어요.
그래, 좀 잘 비벼가지고. 이야.
피가 왜 이래 진짜.
와.
이야, 시청자들에게 한 입.
드세요. 라면도 먹을게요. 라면 좀 붙여가지고. 꼬들꼬들.
저도 라면 나중에 한 입 주시죠.
생각해볼게요.
네?
자,
<laughs>
캠캠.
여기에 치즈까지 올렸다면 완벽.
치즈가 없어서 불안해요.
근데 치즈는 추가 요금이 붙더라고요.
진짜 맛있어요.
저도 먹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볶음밥에 보니까 계란에 소스가 뿌려져 있었거든요. 마요네즈랑 데리야끼랑. 근데 시키고 오니까 막상 소스가 하나도 없어요. 아니, 그림에 그렇게 그려져 있었어요. 뭐 어쨌든 맛있으면 된 거예요. 짜파게티 한 입을 달라고 하는데
양심적으로 한 입 먹게요, 진짜. 양심적으로.
잘 들어요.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됐어, 됐어.
아,
짜파게티.
저번 짜파게티.
아니, 지금 먹으니까 별로예요. 맛이 없어요.
왜요? 그럼 드세요.
아까 먹을 때는
뜨거우니까 맛있었어요.
뜨거웠고 배가 고파가지고 맛있었는데 지금 조금 배가 차가지고.